자, 4번 문제 볼게요. 건호로 나타낸 건 지수로 나타내라 그랬지. 건호가 있네. 건호 요거는 선생님이 뭐가 된다 그랬지? 지수가 분수가 된다 그랬지. 분의 1. 그 다음에 요 2는 갈로에서 2가 되는 거고. 그러면 지수끼리 곱해주면은 뭐가 된다? A의 5분의 2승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2번 볼게요. 그러니까 2번은 건호 앞에 있는 것은 분수로 가고 안에 있는 거는 분자로 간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죠. 자, 분모가 되어 있는 것은 어디에? 건호 밖에 적어주고 분자는 건호 안에 적어줘야 되는 거죠. 자, 요거 한번 볼게. 요거는 A의 2분 0.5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자, 마이너스 2분의 1 뜻은 뭐지? 이 마이너스 2 뜻은 뭐라 그랬니? 어디로 간다? 얘가 분모로 가야 되는 거지. 어이구, 1이야. 자, 그러면 분수니까, 지수가 분수니까 뭐라고 적어야 돼? 그치, 밖에 적어야 되는 거죠. 자, 5번 문제 볼게요. 5번 문제입니다. 다음 수를 건호를 사용해서 나타내고 간단히 하시오 하는 문제네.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여기 건호가 분수지. 그러면 얘는 건호로 나타내줘야 돼요. 3은, 아니 9는 3을 몇 승? 2승이죠. 자, 그래서 3이 아니고 2네. 그래서 뭐가 된다는 거예요? 3. 자, 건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지 말고 그냥 해보자. 27은 3을 몇 승? 3승 곱하기 3분의 2승. 자, 이러면 갈로의 지수승은 곱하기라 그랬지. 3 곱하기 3분의 2니까 결국 3의 2승이 되는 거죠. 자, 또 해볼게. 8은 뭐에? 2의 3승이죠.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2입니다. 그러면은, 미안. 그러니까 지수끼리 곱하기 하는 거죠. 그러면 약분해주면 결국 뭐가 되는데? 2의 마이너스 2승인데 이 마이너스가 있는 거는 분수로 가야 되죠. 2의 2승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4번 문제. 16은 2의 몇 승? 4승. 마이너스 1.25는 2분의 얼마가 될까?
응? 2분의 얼마지? 아, 이거 계산 잘 못하겠네. 100분의 125니까 5로 약분하면은 2분의 50으로 약분하면은 50이 약분이 안 되나? 50분의 5로 약분해보자. 5로 약분하면은 20분의 5로 약분하면은 25. 또다시 5로 약분하면은 4분의 5네. 미안하다. 계산을 못해서 4분의 5지. 자, 그래서 뭐가 되니? 2에 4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5승. 그래서 약분해 주니까 결국 2의 마이너스 5승이 되네. 이 마이너스는 분모에 가야 된다 그랬지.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32분의 1이 되는 겁니다.